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이지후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김수현 대리입니다.
네,
팀장님, 오늘의 오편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편안한 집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고요. 어마어마한 대단지가 신축 오픈을 했습니다. 소개시켜 드리러 왔고요. 입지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 운정 역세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운정역까지 도보로 약 720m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이동을 하셔도 10분 정도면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운정역 뒤쪽에 있는 스타필드나 옆쪽에 있는 운정호수공원까지 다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괜찮은 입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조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13개 동 대단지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 개 동 오픈을 했는데 세대수가 많지 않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빨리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차 같은 경우에는 필로티 주차, 야외 자주식 주차 합쳐서 약 150% 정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넓어요. 실평형이 약 40.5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방 4개, 욕실 2개, 구조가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는 해당 타입, 테라스가 있는 타입으로 4억 초반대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라스가 없는 타입은 3억 극후반부터 세팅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영상 보면서 만나보도록 하실게요. 자, 먼저 전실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전실 공간 보시면은 좀 여유로운 편에 속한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이렇게 키 큰 신발장 배치되어 있으니까 신발 수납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측에 보시면 매립 선반 그리고 거울 시공되어 있으니까 실생활에 너무 편하겠죠. 비타민 같은 거 매일매일 챙겨 드세요. 앞쪽에다 두시고 저도 매일 깜빡깜빡 하는데 아주 유용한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요런 먼지 방지하기 위한 단차 시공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센스 있고요. 보시면 줄눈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이런 거 돈 좀 굳은 것 같아요. 자, 3연동 슬라이딩 중문 요거 저소음 제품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실게요. 들어와서 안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자, 방 사이즈 저희가 항상 실측을 해요. 모든 구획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도면 상당히 넓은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중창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가린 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1층 세대고 앞쪽이 공사 중이다 보니까 자재들이 좀 쌓여 있어서 이렇게 내려놓은 것 같은데, 보시면 앞에는 뻥 뚫린 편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지어지는 게 아니라 정사각형의 네 귀퉁이에 이렇게 지어지고 가운데는 공영 주차장으로 건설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이 부분 앞이 막힐 염려는 안 해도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모든 천장에 다 LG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벽지는 실크 벽지기는 한데요. 정말 아주 고급 제품 이용했어요. LG 디아망이라는 벽지 제품을 이용을 했고요. 요 효능을 다 말씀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바닥은 강마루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모든 구획별로 개별 온도 조절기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할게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아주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모든 옵션 다 동일하고 사이즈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포룸인데 방이 요 정도 사이즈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넓지 않으면 말이 안 되는 사이즈거든요. 정말 잘 뽑힌 빌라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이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요. 한 30평 중반 정도 되는 집들의 중간방 정도 사이즈는 나온다. 가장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봐주시면 좋고요. 앞에는 첫 번째 방과 동일합니다. 다 대동소이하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방 다 옵션들도 동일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맞은편에 있는 공용욕실 이동해 볼 건데요. 공용욕실이고요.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안에는 이렇게 나무 제가 못 들어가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도 샤워 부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보시면 샤워 공간 자체가 좁은 공간은 아닙니다. 이렇게 한 팔 이상 들어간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 보시면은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 깔끔하고요. 뭐 조적 선반이라든지 도기 제품 브랜드라든지 안쪽에 보시면 콘센트 이렇게 물 닿지 않게 매립으로 시공해 둔 것도 너무나도 센스 있는 시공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천장에 보시면 군데군데 이렇게 방에도 똑같았어요. 매립 조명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요. 매립 조명 자체가 다른 데는 너무 크고 화려한 거에만 치중을 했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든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의 집은 되게 모던하게 작지만 이렇게 발광량이 높은 전구를 이용해서 좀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다라는 거. 앞쪽으로 이렇게 와보시면 거실, 주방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 거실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오늘의 집 포인트는 고급스러운 모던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데 이게 사실 실물로 보셔야 돼요. 요 벽지나 그런 것들 자체적으로 문양, 무늬 이렇게 찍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 정말 그냥 흰색 집이 아니라 고급스러운 질감, 텍스처가 확실히 표현된 벽지를 이용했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천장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실링 팬 세팅이라든지 사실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요즘에는 우물형 천장, 간접 조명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구조, 조도 이런 것들이 다 완벽하게 맞물려 있는 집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시면 천장에 전열 교환기 세팅되어 있고요. 거실답게 대용량 LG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어요. 여기는 거실 앞쪽인데요. 이 앞쪽으로 테라스가 세팅될 예정이라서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밑에 한번 땅 봐주시면 이렇게 연석 올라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연석 부분까지는 다 저희 집 테라스고, 앞쪽으로 저희가 벽까지 다 쳐드릴 건데 아직 시공이 덜 됐으니까 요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거실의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깔끔하게 다 되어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주방 공간으로 넘어갈게요. 자, 주방 공간은 요게 끝이 아니에요. 아마 놀라실 수도 있어요. 우선 여기만 보자면은 지금 이렇게 4인용 식탁 세팅해 놨는데요. 6인용 식탁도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식탁 자리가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에 등 왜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정말 모던하고 깔끔하게 지어졌잖아요. 그래서 등 필요하시면은 여기 밑으로 식탁 등 달아 드릴 거예요. 하지만 식탁 등은 이렇게 센스 있게 각도 조절해서 식탁으로 비춰주면 충분히 커버가 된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주방 수납 부족해요. 항상 부족해요. 그리고 다다익선이잖아요. 수납은 오른쪽에 수납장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구색 살펴보자면 뭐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무릎자리 없어요. 대신 이렇게 다 수납으로 되어 있는 거 수납은 정말 많네요. 앞쪽으로 또 오셔서 천장 봐주시면은 하츠, 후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요즘에 레트로 감성이 또 유행이에요. 특히나 건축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레트로 감성 사각 타일 이용했고요. 하츠사 2구 인덕션 1구 하이라이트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 보자면은 뭐 소형 가전이라든지 뭐 조리대로 이용한다든지 그런 공간은 상당히 여유로운 편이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콘센트 나와 있다라는 거, 또 하츠 사각개수대 깊고 넓다라는 거 보시면은 환기창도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어서 또 무상 옵션도 상당히 많은 집인데요. 삼성 광파 오븐 레인지부터 우리 이렇게 이쁜 집에 밥솥이 항상 인테리어 망치잖아요. 요 안쪽으로 또 깔끔하게 넣어놓으시면 또 인테리어에도 너무 좋아요. 유압 리프트식 밥솥장입니다. 안쪽으로 오시면서 양쪽 공간 조금 좁은 것 같기도 한데 생각이 드는데 활용성이 너무나도 뛰어나요. 여기 보시면은 삼성 양문형 냉장고, 뭐 김치 냉장고 기본 무상 옵션에 맞춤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우측에 와서 한번 봐주시면은 자, 이렇게 하이브리드 장 세팅은 물론이고 안쪽으로 와주시면은 주방 공간 이렇게 팬트리가 나와 있어요. 뭐 넓은 팬트리는 아니지만 요 정도면은 사실 안 그래도 주방에 수납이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는 주방 수납뿐만이 아니라 이것저것 잡다한 것들 다 놓고 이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쪽으로는 지금 보이진 않지만 전기 콘센트도 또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로 지금 나왔는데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우선 가장 좋은 거 보조 주방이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거, 완벽한 다용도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환기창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일러 연통도 밑에 배관이나 이런 것들도 지저분하잖아요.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장으로 다 가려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워시타워 맞춤장인데요. 세탁기 건조기 뭐 2단으로 놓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 이게 세탁기 건조기 둘 다 되는 삼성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게 굉장히 고급 제품이라고 얘기만 들었는데 저는 안 써봐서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는 주부님들이 조금 더 잘 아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게 끝이 아니에요. 집이 정말 넓어요. 아직 안방이 또 남았거든요. 안방 또 가볼게요.
안방은 메리트가 상당히 상당히 있었거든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사이즈 자체도 정말 넓습니다. 안방 사이즈 이렇게 뽑혀 있는 집들은 보통 뭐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다 작은데 여기는 방 4개 뽑혀 있었고 방 사이즈도 좋으면서 안방 공간 사이즈를 이렇게 한 20평 중반 정도 집 거실 정도 사이즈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답게 천장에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또 더 좋은 거는요, 안방이 넓은데 드레스룸이 좁은 집들이 또 있잖아요. 그렇지 않거든요. 파우더룸 공간은 확실하게 따로 배치가 되어 있고 안에 의자만 놓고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고데기나 드라이기 같은 거 이용하시기 편하게 콘센트, 이런 구조적인 것도 마음에 들었고요. 안쪽에 오시면 안방 욕실답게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성인 남성 한 분이서 목욕하시기에는 충분한 욕조, 그리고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기 세팅이 되어 있고요. 뭐 선반 일체형 레인 샤워기라든지 이렇게 조적으로 이루어진 구조물 같은 경우에도 다 상당히 퀄리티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안방 드레스룸인데 정말 넓어요. 여기서부터 기역자로 쭉 꺾여져서 들어오는데 실측 사이즈 저희가 재놓은 거를 확인하시면 요 기역자, 디귿자라고 해야 될까요? 요거를 쭉 펼치면 13자가 아니라 거의 한 20자 이상 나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자 이상 붙박이장을 둔 거랑 동일한 수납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좌측에 보시면은 확실하게 또 환기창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넓은데도 드레스룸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집은 정말 오랜만에 봐서 너무나도 기분이 좋은데요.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요. 정말 보기 드물게 근래에 잘 지어진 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집 세대는 딱 8세대밖에 없는데 뭐 테라스 빼고 복층 빼고 요러면 기준층은 4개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전화가 정말 많이 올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